안녕하세요. 김재영 훈련사입니다. 오늘은 애견 유치원에 보냈는데 더 짖는 거 배워오더라. 아니면 또 피곤해서 잠은 잘 자는 것 같은데 또 더 멋대로 하는 것 같다. 또는 유치원에 갔는데 더 개를 무서워하는 것 같더라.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촬영하게 됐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저한테 교육을 받거나 저한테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한테 애견 유치원 웬만하면 가지 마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갈만한 애견 유치원이 실제로 우리나라에 몇 없습니다. 각 지역별로 몇 개 없어요. 대부분의 애견 유치원이 어떤 구조냐, 문제 행동 경연 대회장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왜 그러냐? 자, 우리 사람 어린이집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어린이집의 선생님들이 다 유아교육학과를 나온 전문가들이잖아요. 거기서 뭐 아이들 공부 가리키는 것도 배우고, 그 다음에 아이들 다루는 방법도 배워서 실전 경험을 쌓고 거기에 취직을 해서 어린이집에 선생님으로 일을 하잖아요. 그렇듯이 애견 유치원도 우리가 아이들 케어한다잖아요. 케어하려면 이 반려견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 반려견을 아는 전문가가 누구예요? 훈련사잖아요. 훈련사. 훈련사가 잘났다는 게 아닙니다. 개를 아는 전문가란 말이에요. 개라는 동물을 알아야 거기 유치원에 오는 여러 수십 마리의 다 각기 다른 성향의 반려견들을 다 교통정리해 줄 수 있을 거잖아요. 위험하지 않게끔. 그런데 대부분의 애견 유치원에 가보세요. 가면 다 아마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들어갈 때부터 입구에서 짖고 뭐 하나 뭐 오면 막 죽여버릴 듯이 막 그렇게 눈이 희끄덕 해가지고 막 짖고 있다고. 그런 애견 유치원에 가면 소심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요? 무섭겠죠. 반대로 성향이 강한 아이들은 거기서 그 애들도 그래 하는 걸 모방해서 따라 하겠죠. 내가 낸대, 내가 낸대 하면서 누구 오면 지기비까, 지기비까. 개들이 그런 행동을 할 때 그 관리자가 통제를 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이 개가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되고, 소심한 아이를 만났을 때는 달래가면서 유도할 수도 있어야 되고요. 쉽게 말해 관리자가 그 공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위치는 돼야 된단 말이에요. 컨트롤 하려면 개를 알아야 되겠죠. 그런데 잘 알아보시면 애견 유치원 대부분 일반인들이 운영하고 있어요. 개를 모르는 사람들이 운영해요. 진짜 전문가가 운영하는 애견 유치원이 잘 없습니다. 그런 곳에 가면 괜찮아요. 근데 거의 없어요. 지금 운영하시는 분들이 나쁘다는 뜻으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나라에서 그런 제도가 없다 보니 누구나 쉽게 이런 사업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서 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도 이제 곧 그렇게 확실히 이제 아무나 이런 걸 운영할 수 없게끔 기반이 마련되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유치원을 그냥 쉽사리 보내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우리 개가 유치원에 갔는데 조금 더 안 좋아진 것 같다, 좀 나쁜 영향을 끼치는 것 같다면 안 가셔도 좋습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애는 애대로 망치고 그럴 것 같으면 안 보내는 게 나아요, 차라리. 특히나 퍼피 시기에 그런 경험과 기억들이 성격 형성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퍼피 시기 때부터 유치원을 가게 된다면 정말 신중하게 따져보고 가셔야 됩니다. 상담하다 보니 애견 유치원 갔는데 부작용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들 꼼꼼히 따져보시고 유치원 선택에 후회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